그 이쁜 마음 가진 대로 이쁘게 살아줬으면 좋겠고, 올해 을사년에 용기 잃지 말고 하는 일 열심히 하다 보면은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선생님 이제 2025년 을사년 신년운세 또 이어서 알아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오늘은 48살 되신 우리 말띠분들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응. 응. 48.
네, 근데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이분들 작년 한 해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응. 48이면 무오생.
맞습니다.
갑진년 넘어오면서 우리 무오생들, 무오생 나는 분들 갑진년 47수에 또 을사년에 들어서서 48수고, 갑진년 넘어오면서 우리 무오생들 좀 산란한 것도 있었을 것이고, 또 인간 구설도 사람 갖고도 마음고생 몸고생 했을 것이며, 또 예기치 않게 금전 손실도 있었을 거예요.
네. 네네. 음, 네네.
이제 어느 분들은 그러고 그렇지 않고 또 생일달 생일일 또 잘 타고난 우리 무오생분들은 또 오히려 금전 운기도 있었고, 금전 운기도 있었고, 또 직장에서도 이렇게 이동 변동수 승진 케이스 뭐 이렇게 좋은 소식도 있었던 분들이 있을 거야 아마.
네네. 음, 어, 네네네.
우리 저 무오생들이 7수 넘어오면서 원래는 47수에 저 뭐 운도 들어오고 성주운도 들어오고 하는데 또 좋은 운기 들어오면서 꼭 나쁜 것도 같이 곁들여서 들어오는 게 운이라는 거예요.
네네.
예, 그래서 우리 저기 무오생분들이 작년에 갑진년에 조금 대체적으로 조금 산란하게 넘어왔다.
음,
이제 그거고, 올해 을사년 올해 26년도 을사년 운기로 들어서서 그래도 쉬운 말로 그냥 갑진년보다는 을사년이 낫다.
음, 네네. 아, 그래요?
예.
음,
그래도 갑진년에 마음고생 몸고생 했던 것이 을사년에는 조금 스무스하게 해결이 되고 넘어가는 시절이 될 것이고, 특히 우리 저기 무오생분들 을사년 해원년 6, 7월 6, 7월 또 10월 동지달, 에?
음, 네네네. 네네. 음, 네네네.
10월 동지달
음,
요때가 기운이 굉장히 상승하고 좋은 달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 무오생분들 우리 을사년에 마음 먹고 뜻을 먹었다면 또 금전을 갖고 좌지우지를 해서 뭐를 이제 뭐를 뭐 이렇게 투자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할 때, 그 아까 뭐라 그랬죠?
네네네.
5, 6, 5, 6월, 6, 7월이라 그랬나? 아까 금방 6, 7월 또 10월 동지달이라 그랬죠?
음, 네네네.
그때 이렇게 조금 변화를 갖고 변동을 가져도 괜찮다. 응.
음,
그래도 저 뭐냐 올해 을사년에 우리 무오생분들이 마음 먹고 뜻 먹은 일이 있다면 한 가지는 조금 수월하게 해결하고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해운년이 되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네네. 음,
그래서 우리 무오생분들 이렇게 보면 대체적으로 저기 가물들이 많은 분들이 많아.
네네네.
가물이 많고 직성들이 세다고. 사주 직성이 직성들이 세서 또 이 무오생분들이 직성이 세다 보니까 남의 말 잘 안 듣는 편이지.
음, 네네네.
남의 말에 귀를 많이 안 기울이는 편이지, 우리 이 무오생분들이.
음, 네네네.
그러니까 내 주장이 강하다는 얘기지. 네, 네.
음,
그리고 미련한 자손들 아니야, 절대. 예, 예, 영리하단 말이야.
네네네. 그러면은 이 48살 말띠분들 신년 운세면 또 가장 궁금하실 게 아무래도 뭐 금전, 재물 이런 쪽일 것 같은데 그쪽은 좀 어때 보이세요?
예. 그런데 큰 뭐 재물로 대박난다 소리는 못하겠시다.
음, 그러면 좀 좋아지는 운기가 있다면
그래도 명년보다 작년보다는 명년이 낫다. 을사년이 낫다. 네, 이거는 해주고 싶어요.
음,
그래서 뭐 금전 갖고 좌지우지를 하고 어디다 먼저 이렇게 뭐 투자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 거는 갑진년보다는 을사년이 기회가 좀 따른다.
음, 음, 네네.
이거는 말해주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좀 올해 좀 여러 가지 운기 중에 눈에 띄는 운기가 있다면
고집이 쉬워. 아유.
어떤 쪽의 운기가 좀 가장 많이 올라갈 것 같으세요, 선생님?
이제 직장, 이 무오생분들이 직장 갖고 있는, 백년 직장 갖고 있는 분들은 자리 이동수가 있어.
음, 좀 올라가는 거죠?
그치?
상승하는 거.
응.
음,
자리 이동수가 들어있어요.
네네네.
응. 그래서 저기 뭐냐, 자리 이동이면 업그레이드해서 이동한다 소리가 나는 거죠. 응?
네네네.
응. 자리 이동수가 있고, 또 내 사업을 하고 내 영업을 하고 자영업을 하고 하는 분들은 정말 힘들었을 거야. 이 무오생분들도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작년 재작년서부터 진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열리는 격이었거든.
네네. 음,
그래서 저기 뭐냐, 올해 을사년에는 그래도 한 단계 한 단계 이겨 나왔으면 을사년에는 좀 어떠한 보람이 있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봐요.
음, 아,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운기도 이렇게 기운들이 자꾸 상승되는 저기 띠인데,
네네.
근데 세월이 너무 어지럽고 이제 정말 세월이 너무 힘들잖아. 너나 할 것 없이. 그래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분들도 이제 이렇게 저기 뭐냐 세월이 받쳐줘야지 되고, 뭔가 다 사람이라면 사람끼리 더불어서 살아가야지 되는 세상인데, 혼자 독불장군으로는 못 사는 세월이라 뭐 삼박자가 맞고 받쳐주고 서로 밀어주고 이런 저기가 있어야지 되는데, 그런 게 너무 힘들어서 우리 저기 뭐냐 이렇게 무생분들 좋은 기운이 들어와도 이 기운을 다 내 거로 못 만들어지면 실망도 크겠지.
음, 음,
예.
음,
그런데 올해는 큰 손실보다는 금전으로 조금 소원을 이루는 해운년이 된다.
음.
그거는 내가 말해주고 싶어요. 진짜 말해주고 싶어.
어, 알겠습니다. 그것만 해도 충분히 이분들에겐 위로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다행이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48살 말띠분들 신년운세 알아보았고, 이게 당연히 나이가 같더라도 개인 생년월일 사주팔자에 따라 운기가 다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자세한 거는 개인 점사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가물들도 많으신 우리 무생분들 또 고집도 세고, 또 어떻게 보면은 고집도 센 반면에 마음들이 약해. 응.
음, 네네네.
마음들이 약해. 그래. 그래서 어쩔 때는 내 발등 내가 찍을 때도 있는 자손들이요. 우리 무오생분들이.
음, 네네.
그 이쁜 마음 가진 대로 이쁘게 살아줬으면 좋겠고, 올해 을사년에 용기 잃지 말고 하는 일 열심히 하다 보면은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음,
용기들 내시고 열심히 삽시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